화면 버튼 눌러요. 첫 번째 사진.
はい、うんこうんこ遊び。 <laughs> これ使って一番面白いし、どうか面白いって、うんこぐらい面白いです。
눌러요. 옆으로 이렇게 막 해요.
ポンうわブシャッあーい
모양을 만들어요. 모양을 만들라니까. 옆으로 이렇게 해서 네, 그렇게. 네.
음, 저게 근데
いいいゴキ。
네, 그렇게. 그 다음에 이제 뭐 스티커 붙이고 싶으면 스티커 붙이고 뭐.
아이스크림 칸 신도 못해.
I'm win.
아니, 그건 이미 제목에 써져 있으니까 쓸 필요 없어요.
僕が勝 った。いいい。
쓰면 더 지저분해서 아무도 안 봐요.
Oopsies! ボキボキボキ ブシャ。
X 눌러요, X.
うわー、俺の羽がこうなっちゃった。
X, X, X.
わー
저기 위에 있는 X.
わ
X. 아, X.
ーわーブシャブシャハ ゲにしてやる。
기억 도와주지 마.
X
うーノー、ハ ゲハゲ、はハゲ ハゲ、脳みそ見える。
텍스처 눌러봐, 텍스처 눌러봐. 아니, 그거 말고 위에. 저기, 어, 그거 X. 오케이, 오케이.
これこれ、あ、脳みそ。
오케이. 아무튼, 그리고 스티커 버튼.
硬いでし ょ、これこれこれこ れ、脳みそ。
그거 알지? 스티커 버튼.
しかもこっちも見える。
응, 그거. 그래서 스티커 골라요.
うわーコキ
스티커.
옆에 가서 근데 흰 유에스비 있지?
あ
그거는 굴려야 돼. 안 돼.
음.
あ
내가 김아빠한테 알려줬어요.
내가 어- 어차피 알아 그거.
僕 は本 気で 行くよ。
아, 내가 먼저 알려줬어.
ボス羽をちぎった。
말고 그거 구독.
아니, 구독을 왜 누르는데요? 왜 끝났네.
이거 맞지?
아, 그거 못해요.
もう飛べない。
아, 그건 불러야 돼. 핸드폰 자체를 그냥 다 눌러요. So yeah, I tried and then I couldn't use my phone for like two hours.
없잖아. 할게.
맨 끝에 가보라니까요. 그냥 제일 끝에. 아니, 그거 말고
いっぷん待ってください。僕新しいお金。
계속 옆으로 가요. 계속. 맨 끝에까지 그냥 쭉. 거의 맨 끝에까지. 아니, 거기 아니에요. 그거 다 왕관이에요. 그냥 쭉 가요. 그냥 빨리 그냥 꾹.
그거 말해 말해.
아, 확 해요, 확.
아, 잠깐만.
아, 그거 필요 없다니까요, 그거는.
はい。
계속.
なあ、あ ー、手がなくなった。
보세요. 이제 거기에 스티커 골라요.
이런 식으로
또 하트 같은 거 넣어놨어요.
あーあーあー、この顔を見ろ。
학교는 필요 없고.
당연하죠. 다 왕관이어서 못해요. 그럼 이모가 골라줘야죠.
なったゴンボキボキボキン。
애플이 한 구 불밖에 내 이십구 불.
おっと、コ ン
응.
한 달에 구 불?
パチしただけでぶっ壊れた。だとチクチク。あ、痛い。ボキング。
이제 김아빠 알려줘.
なった。
나 진짜 갈 거야.
耳をちぎった。
김아 알지? 저거 저장하는 거?
などだ。
너무 힘들잖아.
저장.
なた。
저장하는 거 이제 해줘. 오케이. I'm going.
아이씨, 때
Bye. 그리고 썸네일 넣는 거는 이모가 아니까.
いがが。あー、手が一本消えた。
니 뭐해?
手一本消え た。
니 머리 좀 씻어.
一本、一本 が消えた。
머리에 기름 져가지고 그냥 무슨 기름 붙여놓은 줄
このを見ろ、手が消えた。鉄砲を持ってたはずの俺が。
안 돼? 왜 근데?
タツタツタツタツタツタツタツ。痛い、目に入った。首が取れそうだ。うわうわうわ。
아씨, 카미야. 次。
もうダメだ。
質問。質問。あ、あ、
もうダメだ。僕の手を見ろ、手を見ろ。
神業、神業。야、あれがじゃあでしょ。
痛い、手がちぎれようとした。
いざ、うん。
僕の手を見なさい。
パオちゃん이게 아ちょっと
僕の手にひびが入った。
あ、逃げた。サンスタンス。
ここに
あ、ちょっと。
동영상 삭제돼. 왜 동영상이 삭제됐어?
ここ、ここ、ここ見えますか？ここ。痛い、痛い、痛い。
어, 삭제했나봐.
誰だお前。俺の名前はスンニ弟子。なんか文句でも。スンニ弟子、俺がお前を排除する。しん、しん。
어떻게 줘야 돼?
さあ、だださあ、ゴキだだ。
야, 하니 불러. 걔 하니.
強い。
하니 너.
와야. 하래 이리 와래.
너무 시끄러. 가, 거기서.
어이.
빨리.
와.
髪の毛が取れた。
성.
내가
니.
その一瞬。
하리.
거기서 말고 저기서. 이치. 갈게.
아, 난데.
시켜서 말.
엄마 갈게.
お前。
하리 이리 와래. 하리 이리 와래. 엄마가 도와주래.
うん、排除だ。フィン、フィン、バン。
못 가.
キックしちゃっただけなのに。
아이스가
ピンハゲにする。
なんで動く神神神神。
やばい。こんな毛が切れました。なんという美人の仮装でしょうか。おっと、肉までうにゃうにゃなろうとしました。
힘들다 보니까.
しーん。
全部受けてね、シンシンシンシンシンシンと、惜しい、
ズズって下見たら先
神だよ。
遅いよない。
神だ、神だ、神だ、神だ。俺を殺すのか。あ、え、違う、こういた
この足見えますか？この足、これ、この形。
またアイス違う。
結構です。
違う、
あ死ぬ。
めっちゃ熱いな。
もうできない。だから誰が僕に攻撃しても、バーンと。
やばいやばい、神神神。
ブラックカメ。
こんな気持ちもさ。
ほらな、聞いてなかった今、ブラックのじゃない。
取れる。
うん。
これしましょう。
ほら。
クローズ。
ほら、黒じゃん、聞いてない。
しんうん。ちょっとはっきりなりましたね、この角。
アイスエイジ違う。
何？だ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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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うわすごいじゃん。
えっかー目にバチャうー入った入った。もう我慢できない。
ああ、これは結構痛い。
はあ、なんでだ。
ほら、できないでしょ、何も。
やっば。
うん。
マジ結構強い。
아, 왜 자꾸 나를 몰라요?
삭제된 그 영상이 있어.
その角度。
삭제돼버렸대, 영상이. 왜 그런지 모르게.
그거 왜 삭제해요?
こんなわけだった。
해버렸대.
엥, 가위? 이 가위 뭐야, 엥.
오.
하지 마! 이거 안 잘렸거든? 이렇게 잘려진 거야.
아니, 나는 어떻게 하는지 몰라, 나는.
스위딩 神や。
음, 퀭, 퀭.
なんて言ってる。
이거 필요 없지?
어?
い や、サタニの
필요 없지?
뭐?
マガタマ
예?
응.
バサ。
음, 필요 없지.
アイスエやっば。
못생겼지?
いや、神バカだ、神は
응.
으아, 니 왜
神は神でし
홍여봐.
왔어?
ょ。
나?
いや、
응.
うん。
한연이 무섭다고 오라 했어.
え、ほんま神やね、神様と
응, 다시 지금 가.
그래서 온 거야.
アイスマン。
집 밑에 있잖아, 하은이.
え、ほんま勝たねって。
アイスも神やって。
퀸, 퀸.
おっと、
나다!
一瞬危なかった。なんついてるの？
どこでそう言ってないか、すでに。
안 보여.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それって、あ、ついていかん。
あ、黒とか何も見えない。あ、そう。
홍여봐 이것만 해.
야, 귀여웠다, 나.
나다!
あ、やばい、痛い痛い痛い痛い痛い。あれだ、最強君。
진짜 귀여워.
アイス。
뭐?
<laughs>
똑같은 사람인지는 나도
맞아.
웅이 오빠 거꾸로 됐어.
모르겠지만
아니.
아,
똑같은 사람인지는 나도
어. 가위.
떤떠런.
어.
Oopsies.
삐용 삐용 삐용.
오오오오오오.
여기는 모든 사람이 다 지금 달라.
또, 또, 또.
이 사람도 하나도 안 똑같고 이 사람도 지금 하나도 안
떤떠런 떠러러런. 맞아.
왜?
똑같고
아이스아리 야사로 카가미를 모토체 야타타미노 마가타마를.
이 사람 지금 머리 완전 길어. 이 사람 더더욱 너무 다르고 이 사람이 가장 많이
宇宙に行きました。
내가 이래
닮았고
うわー
얘는 진짜 완전 어릴 때 얘 내 친구 완전 닮았어.
続くと思ったら
이 건건 베스트
嘘。
자기 언니랑 완전 똑같이 생겼어.
비스트.
순이가これをハゲにしてって言いました。マジ순이 이거 대머리 해야 되지.
우리가 go away.
이 사람이 누군지 모르고요.
맘대로 해.
이 사람도 누군지 모르고요.
아니 순이가 대머리 하 대머리.
그냥 너무 늙어서 아무튼 그냥
Are here?
어, 손님 대머리 하고
이것도 다르고 이것도 다르고 얘도 다르고 얘도 다르고
Are here?
싶으니까
네.
어 얘도 완전
해야겠다.
대머리 해줘.
다르게 생겼고 얘도
대머리 해도 된대요. 그래서 순이가 대머리 하래요.
絶対アイ スアイス神や。
다르게 생겼고
그래서 얘를 이렇게.
여기다.
아 그리고
저기는 미용실이에요. 미용실.
이 사람 지금 너무 심각하게 다르게 생겼는데 아무튼 그냥 다 심각해.
여기잖아. 슈퍼맨, 슈퍼맨 왔어.
난 바카 아이스
슈퍼맨 왔어.
그래서 갈게요.
에이지 카타마타
뭐
슈퍼맨.
아이 아이스 월드
하는데? 이리 와봐.
아, 뭐 때문에
아이
으하, 僕のハゲビだ。
그래요? 예쁜
아까
お前はそのままべか。
빵.
여기에서 이게 와.
あいつも思い出す。
진드기 퇴치 이게 없어졌어. 이거 지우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아이스
동영상 삭제되고 있어 마음대로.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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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브레인 브레인 마브론
서비스 약관 위반된대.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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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뭔지 모르지만.
아,
삐용
저
이거
시네 시네
떨어져.
그냥 최대한 많이 써요.
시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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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누가 신고를 했거나 아니면 이 유튜브가
불쌍해요.
시네 자자
너무 이렇게 좀 이게 안, 유튜브에 쓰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나 아니 근데 진드기
강아지 치료하는 건데?
와, 이쁘다요.
나와요.
아 오!
아, 그럴 수도 있고 그냥 세 가지가 있어요.
조금 많이 나왔다.
누가 신고를 했거나 누가 차단을 했거나 누가
어쨌든 이거 지워봐봐. 음.
어, 나왔다.
유튜브가 그렇게 생각을 하거나 이거 이미 유튜브 삭제돼 있어요.
아이스 아이 아이스 何してんの？
순이 이거 들어봐.
응. 에? 이모 핸드폰도 머리카락 있어.
神神神神バーサス神でしょ。神が神最強神バーサス最強神。
지웠어요. 이제 얘를 한번 미용실 해볼 겁니다.
うわ
얘, 얘, 얘. 아, oopsies.
うっせえ。
얘를 제가요, 아예 그냥 아예 대머리로 이거 조금 더 머리카락 안 높게 얘 그냥 대머리로 제가 저 봐봐요.
名前やっぱりキュウさん 強
다 있어요.
얘가 여기 있어요.
っ。やっぱりキュウさん強いね。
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
지워졌어요.
あ、ないからよね。
그럼 안 해도 되는 거야?
なんでない。よし。マギア。
이 오빠 이거 뭐야?
ちょっと髪が悪
こいつ分かった。使ってないカッパなの。
이거 뭡니까? 이거 먹으면 종교입니까?
네, 갈게요.
真っ赤か。
うん。
바이.
あ、早すぎて。
이게
승우야, 이제 갈 거야. 가자.
대머리 하기 너무
싫어.
근데 여기 계속 있어, 혼자서. 네 올라올 때 너 혼자서 올라와야 돼.
어.
여기 잔다 아니?
빨리 와. 어?
잔다며.
내가 언제?
아싸.
빨리 와.
マ
아빠한테 혼나니까 지금 시간이 열두 시가 다 돼간대.
이거 조금만 이거 이거만 이거만 옹이 아빠한테 주고.
안 돼. 안 된다고.
化け物。
빨리 와.
あ、来たー。
옹이 아빠 나 마음대로
腕だよ。
生きてる、合ってるやん。
빨리 와.
옹이 아빠 내일도 유튜브 찍을 거야?
化け 物のもうダメージ。
아.
ほら。 <laughs> ボーン。
アイスエあ、おらおらおらおら。
네, 이거는 이렇게 대머리를 이렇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ケイさんバーサスチーターで しょ。
이, 이 인형이 원래 대머리를 그거 커스텀이에요.
マグマブレイ
이 아, 우리 집에 스프레이가 있는데 이거는 이따가 뿌릴
アイス エー。 行くぜ。
あ、来てる。
거고요. 그래서 아, 이게 다친 게 아니고 이것은 그냥 제 동생이 남기한 거예요.
マグマ破壊。
アイス オ ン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 쓰는 거예요. 근데 입냄새가 너무 심각해요.
アイスエア。
그 동생이. 그 이름 깨고요. 봐봐. 아무것도 안 나죠. 입안은 그냥 저가 똑똑 소리가 너무 많아요.
アイステ
그래서 내가 할 수 없이 이건 뭐 심각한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별로 아닌 거예요.
やるね。
그래서 제가 이걸 대머리로 만든 거예요.
お、シンショ。
더러? 이게 원래 사람들 대머리 하는 게 삼십 분 걸리거든요.
アイスエイ
よっしゃ。あしだしだし。
アイスワン。アイスボーン。アイスソン。あやばい。
ダッシュダッシュダッシュ。
あ、強い。シン。アイスボーン。やばい。落ち着け。アイスカー。
네, 이게 대머리예요. 머리카락 요만큼 많이 빠졌거든요. 이만큼 빠졌어. 엄청 많이 빠졌어. 이거 이거 이거.
アイスエイト。
그래서 내일 만들 거예요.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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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